요즘 귀농 못지않게 어촌에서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농산일보다 고되기는 하지만 높은 소득을 기대할 수 있어 귀어가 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완도읍에서 5분 거리인 작은 어촌 마을 망남리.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2008년 고향인 완도로 귀화한 오지수 씨는 전복 양식과 유통으로 연간 7억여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해조류도 할까 생각을 하고 전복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 전복으로 결심을 하고 전복 한 가지만 열심히 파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현재 전복 가두리 양식장 800칸에서 연간 20톤의 전복을 생산하고 있는데 전복 유통에서부터 가공에 이르기까지 사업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20년 전 고향으로 돌아온 이상현 씨도 전복을 키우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 폭염을 이겨내고 높은 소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현 씨 역시 귀어 후 경제적인 안정뿐만 아니라 일상도 여유로워졌습니다.
이제 제가 만약에 바쁘면 선후배가 와가지고 일을 도와주고 그런 게 이제 많이 편하고.
완도군 망남리는 55가구가 어업에 종사하고 있는데 어업인의 3분의 1이 넘는 21가구가 귀어 청년입니다. 이 가운데 30, 40대 젊은 층이 55%를 차지하고 있고 가구당 연평균 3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젊은 층의 귀어가 늘어나는 것은 전복과 해조류 등을 양식해 억대의 고소득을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3년 사이 전라남도의 귀어 인구는 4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지난해는 265가구로 해마다 10% 이상 꾸준히 늘어나 고령화돼가는 어촌에 활력을 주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귀화하는 도시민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상담과 기술 지도에 힘쓰고 있습니다.
기여자 개인에게 수산업 창업자금 2억 원과 주택 구입비 4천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여하신 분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기술 지도와 함께 어려운 일들에 대해 적극 상담해주고 있습니다.
수산 1번지인 전남의 어촌마을이 바다에서 제2의 인생을 일구는 귀어민들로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중뉴스 김동진입니다.